다양한 환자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만성질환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 환자분께서 병원에 방문하시게 되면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그 병에 맞는 뭐 유산소 운동이든 근력 운동이든 뭐 혼합 운동이든 여러 가지를 하라고 권장을 해 주시는 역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럼 그런 진단을 받은 환자는 지역사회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 전문가, 우리나라에서는 그 건강운동관리사라고 국가 자격증을 부여받은 전문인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런 전문인들에게 가서 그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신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, 그리고 그런 운동에 대한 뭐 규칙적인 뭐 약을 먹듯이, 약을 드시듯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한 후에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 다시 의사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운동에 대한 효과나 또는 상태들을 확인받는 그런 선순환적인 과정들이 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